하, 오늘도 참 불행한 날이네.
엥? 뭐가 불행해? 새는 짖어주고 날씨는 맑고 동네는 조용하고 완전 평화롭고 평온한 날이잖아.
그니까 불행한 날이라는 거야. 뭔 사고가 난다던가 재앙이 일어난다던가 괴수가 나타나서 도시를 때려 부수던가 해야 익스트림하고 행복한 꿀잼 데이가 될 거 아니야.
이 새낀 진짜 결같이 인성 레전드군.
응, 저놈들은 뭐냐?
한 푼 줍쇼, 한 푼 줍쇼.
참새랑 오리랑 메추리 아닌가?
걍 거지들 같은데?
흠, 불쌍한 이웃을 우리 슈드저스가 모른 척할 순 없지. 당장 우리가 나서자.
한 푼 줍쇼, 한 푼 줍.
잠깐.
응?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
우리는 사랑과 평화.
그리고 귀엽고 깜찍한 잘생기고 수호하는 정의의 히어로.
뭐야, 돈 주실라고요?
여깁니다.
음.
오.
튀어.
저 자식들 당장 잡아.
멈춰요. 멈춰주세요.
우리 돈 돌려줘.
그러기엔 누가 그렇게 무방비하게 구걸하래?
인생 공부했다고 생각해.
야, 이 악마 같은 놈들아. 어서 우리 돈통 돌려줘.
자, 여기 있어.
에잇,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야. 어떻게 우리 같은 거지 돈을 훔칠 생각을 해. 사탄도 이러진 않을 거라고.
인정.
아까 거기 말고 여기가 아마 더 구걸이 잘 될 거야.
그런 인적 드문 골목길보단 여기가 훨씬 사람이 많이 다닌다고?
뭐?
예? 그러면 돈통을 훔치려던 게 아니라 우리 도와주려고?
웃기고 있네. 막상 우리한테 따라 잡히니까 도와준 척하지 마, 이 자식들아.
텟.
니들 여기 가만히 있어. 니들 같은 도둑놈들은 경찰을 넘겨버려야. 어, 잠깐만. 당신 모루카오키 외계인 아냐?
뭘로?
에, 모루카오키를 어떻게 알고 있는데? 그래?
그야, 우리도 우주에서 왔거든.
뭐?
드래곤 슈드 외계인에 맞들렸나? 이 정도면 다나카도 울고 갈 뇌절이라고.
인정.
아니, 그래서 지구에서 왜 구걸하고 있는 거야? 니들도 평범하게 지구 침공하러 온 거야?
그게, 엄밀히 따지면 우린 지구 침공이 아니라 토성 침공을 하려고 했어.
도성 침공?
헤헤, 사실 그것도 침공이라기보단 그냥 회사 업무를 위해 토성에 있는 얼음을 채집해오려고 했었거든요.
우리는 양코별이란 별에 있는 기모띠성이란 식품 회사의 직원들이야. 신제품 개발 때문에 토성에 있는 얼음이 필요했던 건데.
그럼 토성으로 갈 것이지 왜 지구에 와서 난리치냐.
그게 제가 목적지 설정을 경기도 토성으로 잡았거든요. 대해.
자랑이다 새끼야.
그래서 일단은 다시 고향별로 돌아가 보려고 했는데요. 토성에 가려다가 훨씬 더 멀리 있는 지구까지 와버려서인지 우주선의 연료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헤헤.
에, 그게 웃을 일이야? 그럼 영원히 지구에서 살아야 되는 거야?
다행히 지구에서 쓰는 휘발유라는 연료가 우리가 우주선에 쓰던 연료랑 똑같아서 보충을 할 순 있겠더라고.
그럼 주유소 가서 가득 채워달라고 하고 서비스로 주는 물이랑 휴지 받아가면 되지. 왜 여기서 염병 떨고 있어?
아, 헤헤. 사실 고향별로 돌아가려면 휘발유가 16만 리터는 필요하거든요.
16만 리터? 그게 뭐 어떠라는 거야?
휘발유 16만 리터를 사려면 한국 돈으로 22억 원이 필요하다.
22억 원을 모으려면 일반적인 알바나 직장을 구해서는 평생 못 모은 돈이라서요. 그래서 저희 식품 회사 직원인 점을 특기로 살려서 지구에서 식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헤헤. 에? 그게 벌써 6개월 됐고요. 헤헤.
에, 네. 그럼 지구에 온 지 반년이나 지난 거야?
구걸하고 있는 거 보면 식품 사업도 보나마나 말아먹었을 듯.
우리가 진짜 제품은 자신 있는데 말야. 도저히 광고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돈을 벌려면 광고를 해야 하는데 웬만한 광고는 돈을 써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6개월간 제품 파는 건 꿈도 못 꾸고 거의 구걸로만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걸로는 하루에 얼마나 벌었는데?
그래도 하루 3만 원이면 나름 많이 모은 거 아니야?
아니요, 3천 원이나 모았다고요.
22억은 커녕 안 굶어 죽은 게 용하네.
저기, 내가 듣기론 모론 모로카오키인들은 엄청나게 똑똑하다고 하던데. 혹시 무슨 방법이 없을까?
뭘로?
소용없어. 아빠는 사정이 좀 있어서 지능이 모루카우키인은 커녕 우리보다도 낮아. 아니면 인스타를 써보는 건 어때?
응, 인스타.
맞아. 인스타를 활용하면 돈을 쓰지 않고도 쉽게 제품을 홍보할 수 있을 거야.
그게 뭔지 알긴 아는데.
그치만 저희는 외계인이라 그런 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는걸요.
걱정 마. 사실 우리가 인스타 슈퍼스타들이거든.
우리가 알려주겠음.
뭐, 니들이 SNS 슈퍼스타라고?
푸?
어, 웃어.
아니, 솔직히 어이없잖아. 니들이 뭐 유명해봤자 얼마나 유명하다고 인스타 슈퍼스타야.
오, 팔로워가 50명을 넘긴 하나요?
푸푸.
팔로워 1억.
참나, 그럴 줄 알았다. 겨우 1억만 명으로 무슨. 아니, 잠깐만, 1억만 명이라고. 팔로워가 1억 명 있단 말이야.
팔로워 모으기, 그게 뭔 별건가? 우리 전부 팔로워 950만은 기본으로 넘는다고.
우와, 팔로워가 기본 950만이라고요.
대단해.
부탁드립니다, 스승님들. 저희한테 인스타 하는 법 가르쳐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휴, 어쩔 수 없지. 우리가 한 수 가르쳐 주겠어.
끼어오.
드디어 우리 별로 돌아갈 희망이 생긴 건가요?
완전 잘 됐어.
비법은 무료로 알려주시는 거죠?
아니, 50만 원 줘.
네? 50만 원이면 저희 5개월 일당인데.
벼룩의 간을 뜯어 먹어라, 이 자식아.